하셨어야 했습니다. 그러면 결코 오늘 같은 일은 없었을 것입니다. 제가 못된 아낙임을 일찍부터 알고 계시지 않으셨습니까? 왜 끝까지 이렇게 나쁜 여인을 만들고 가십니까? 왜?
오래전부터, 아니, 실은 부인께 장가를 들던 그날부터 난 부인을 이해하였소이다. 용서하였소이다. 오로지 용서를 못한 것이 있다면 나 자신뿐이요. 아니라고 했어야지 옳았소이다. 부인을 말이요. 그러나 그렇게 하지 못하였소이다. 용기가 없었어요. 아니, 실은 나도 부인을 사랑했기 때문이요. 다시는 지금처럼 이렇게 살아서는 아니 되오. 반드시 행복하시오. 행복하시오.
대감을 이리 만든 것은 저입니다. <laughs> 이 죄를 반드시 달게 받겠다고 부처님께 약속을 드렸습니다.
아니요. 오히려 용서를 빌 사람은 나라고 하였소. 꼭 행복하시오.
남편을 죽음으로 몰아넣은 여자에게 무슨 행복이 기다리고 있겠습니까? 그저 이렇게밖에 살 수 없는 제 운명이 저주스럽습니다.
자책하지 마시오. 가야 할 시간이 된 것 같소이다.
대감, 대감!
잘 계시오. 김준승 제게도 고맙다고 전해주시겠소?
대감, 어찌하오리까? 이 일을 어찌하오리까?
잘 계시오, 부인. 사랑하였소. 진심으로 말이요.
대감, 대감, 대감!
내게로부터 멀어지는 길, 걸음걸음 미련이 가시밭 같아. 네가 없는 날에 해가 떠도 빛이 없나 봐. 터진 그리움이 그림자 되어 날 가려서 네가 없는 곳은 어디에도 길이 없나 봐. 온통 둘러보아도 너를 떠날 길이 안 보이잖아.